네, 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financial advisor가 돼가지고 이 업계에 들어와서 손님을 만들면 몇 사람, 몇 사람이나 만들겠습니까? 아주 정말 풀타임으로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전화를 계속 한다든지 아니면 cold canvassing으로 돌아다니고 한다 하더라도 일주일에 하나, 둘 케이스 이렇게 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생활을 말입니다. 이 년, 삼 년 계속 한다 생각해보세요. 일주일에 두 케이스를 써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일주일에 오 일은 풀타임으로 계속 일을 해야 되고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passive income이란 말이 나오게 되었고 그 passive income을 만들기 위해서 어, 조직 관리를 해주는 그 플랫폼을 사용하게 되었고 그 플랫폼 자체가 이제 더블유에프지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특히 그 암웨이나 누스킨 뭐 이렇게 어, 옛날부터 이렇게 이제 좀 평판이 나와 있던 그런 것에는 익숙한 나머지 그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해도 될까라고 너도 나도 덤볐던 게 이제 이쪽 비즈니스인데 상황이 좀 많이 다르죠. 왜 다르냐면 일상생활용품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것은 어, financial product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품들은 뭐 단기 투자라든지 뭐 그런 건 오 년 미만이지만은 life insurance나 뭐 이렇게 아이알에이나 이런, 이런 투자 상품들 이런 것들은 어, 보통 사람이 다루기에는 좀 버겁습니다. 남이 모아놓은 평생 은퇴 연금을 내가 핸들을 해야 된다라는 그 부담감, 그리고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들, 라이센스가 그렇게 어, 없는 사람들, 라이센스가 있다 하더라도 security license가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핸들하기에는 좀 버거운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life insurance 쪽으로 포커스를 해가지고 비즈니스를 키워서 확장을 시키자는 게 더블유에프지의 아이, 아이디어였고 그것을 또 카피해서 많은 회사들이 또 나오게 되었죠. 자, 그러면 더블유에프지에서도 성공 못하고 자기 밥그릇도 못 챙기고 한 사람들이 다른 걸 한다고 될까요? 라는 질문을 제가 먼저 드리고요. 두 번째로 전문가 집단에 소속되어 있지 않았고 다른 그냥 그저 그런 사람들이 사람만 데리고 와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던 그런 집단하고 비교를 해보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는 그럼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느냐? 저는 client base가 있었고 제 팀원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어, professional agent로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동선을 그려가며 하루 first year, second year 때 굉장히 노력을 해서 손님들을 많이 만들었고 그 손님들을 리뷰를 계속함으로써 어, referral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을 했었고 그 작업들을 또 내가 도와드렸고 또는 찾아가서 세미나도 했었고 세미나하는 과정에 손님이 나왔고 에이전트도 나왔고 그래서 그것을 그 비즈니스를 뉴욕, 뉴저지, 보스턴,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조지아, 텍사스 이렇게 에이전트들이 생기게 되었고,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결코 제가 이 비즈니스, 저도 baby입니다. Baby지만 내가 자신 있는 것은 뭐냐면 손님 돈을 관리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손님 가정의 플랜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손님의 친구를 소개시켜주고 그 친구의 친구가 소개를 시켜주고, 그래서 이렇게 한 케이스 두 케이스 계속 referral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가장 큰 칭찬은 뭐냐면 referral입니다. 그래서 referral 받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제가 에이전트, 제 에이전트들에게, 에이전트들의 손님들에게 제가 그 에이전트를 위해서 리뷰를 하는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서 보내고 하는 겁니다. 자, COVID nineteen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지금 상심하고 계실 거예요. 어, 과거에 실패를 하셨다면 실패 원인을 찾으시고요. COVID nineteen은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언택 비즈니스를 할 줄 모르고 계신다면은 어, 희망이 없다라고 보여질 정도로, 정도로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세대가. 그래서 여러분이 어, 아직까지 이쪽 비즈니스를 하신다 그러시면은 어, 연락하시고 어, 좋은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걸 좋은 기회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어, 언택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저는 이제는 좀 비즈니스 방향을 바꿨습니다. 왜냐하면은 손님들도 그렇고 어, 기업도 그렇고 지금은 누가 찾아와서 프레젠테이션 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줌 미팅이라는 것을 이제는 익숙하실 텐데요. 줌 미팅을 여러분이 참여하는 건 누구나 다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줌 미팅을 organize해서 링크를 보내면 링크를 핸드폰으로 열어서 저랑 줌 미팅에서 closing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 정도로 일이 쉬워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에이전트인데, 에이전트인데 누군가가 보내온 줌 링크로 들어가서 participate 하는 그런 줌 미팅 말고요. 여러분이 organize해서 링크를 보내고 좋은 카메라를 써서 줌 미팅의 quality를 높이고 좋은 마이크를 써서 줌 미팅의 quality를 높이고 그렇게 한다면 어, 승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것은 언택트 비즈니스 포맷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만나지 않고 어, 줌 미팅으로 closing을 하고 줌 미팅으로 손님과 대화를 나누고 그 다음에 줌 미팅으로 referral을 끌어내고 이런 것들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에이전트 교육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no office required, 줌 미팅으로 다 하고 언택 비즈니스에 관계해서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이끌어 나갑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라이선스를 따시고 본인이 끊임없이 미팅을 저희와 함께 하시는데 나오실 필요 없습니다. 사무실에 안 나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commitment를 하시고 일주일에 한두 번 미팅을 저랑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배움이 없으면 이겨나가질 못하고 어, 지식을 습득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잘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루 종일 유튜브를 보고 남이 만들어 놓은 영상을 쳐다보고 있는 시간에 누군가는 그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구독자를 위해서. 그죠? 그러니까 리더가 될 거냐, 팔로워가 될 거냐 결정하십시오. 결정을 하시고 commitment가 있으시면 연락하시고, 그리고 돈 버시고 싶으시면 연락하시고 따라오시면 제가 마음껏 도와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